고혈압의 직방인 슈퍼푸드 3가지. 혹시 고혈압 때문에 매일 약만 복용하고 계신가요? 사실 약만 믿지 말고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으로도 혈압 관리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50, 70대 중장년층에게 특히 좋은 고혈압에 도움되는 숨겨진 음식 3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화면 2번 터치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1.
트,
비트에는 질산염이 풍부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주스로 마시거나 샐러드에 넣어도 좋습니다. 2. 검은콩. 검은콩에 들어있는 단백질 식이섬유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3.
호두, 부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압 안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루 5알 정도 간식처럼 섭취해 보세요.